안녕하십니까, 신사곤입니다. 여기는 지금 백일 타워역 사 번 출구에 사 번 출구. 제가 타이페이에 지금 한 이 주 정도 더 살게 되어 있거든요. 네, 비행기를 잘못 끊어가지고 환불을 안 해준다길래 그냥 여기서 노숙이나 때릴까 하고, 무튼 제가 클럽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서 아, 클럽을 엄청 많이 갔어요. 그래서 여기 클럽이 싸가지고 입장료 이만 원만 내면 막 이, 삼만 원만 내면 술을 무제한으로 주거든요, 타이페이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뭐 계속 술 고래였죠 뭐 그냥 계속. 무튼 제가 그래서 일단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 번 출구로 나와서 왼쪽으로 가시면 그 클럽 거리가 나와요. 왼쪽으로 가시면 클럽 거리가 나오고, 거기에서 이제 좀 그 구간 구간 구간마다 가격이 다르고 하니까 그걸 제가 설명해 드리고 클럽의 장단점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음, 출발. 저는 지금 여기가 백일 타워예요. 백일 타워를 끼고 돌아서 저기 트리가 있는 반짝반짝한 곳 있잖아요, 보라색이. 저쪽이 클럽 거리예요. 일단은 저쪽까지 가셔야 돼요. 거, 걸어서 가겠죠? 일단 갑니다. 여기가, 여기가 첫 번째 블럭입니다. 이쪽, 이쪽 길이 첫 번째 길이에요. 근데 여기에 지금 웨이브라는 클럽이 있고요. 아직 안 열었어요. 여기에 웨이브라는 클럽이 있고, 또 이제 여기에 에이라, 에이아이라는 클럽이 있어요. 에이아이. 여기 두 개 클럽은 입장료가 제가 냈을 때는 팔백 원이었는데 한 뭐 칠백 원에서 천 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나 봐요. 근데 이제 한 삼, 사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애기들은 잘 안 오고 조금 뭐 스물다섯 이상 애들이 많이 오면서 그 약간 이태원 느낌이 많이 납니다. 동남아 친구들도 많고 일본, 중국 그런 약간 외국인 애들이 많아요, 대만 애들보다는. 그 다음에 음악은 뭐 이제 제가 분위기는 약간 이제 제가 이제 그 들어가서 찍은 영상으로 보-, 보시고, 약간 고급스럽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블럭, 다음 블럭으로 가봅시다.
보시면 저 빨간 건물이 빨간 거 있잖아요. 저쪽이 러프인데 이제 어린애들이 많습니다. 약간 그리고 힙합이에요, 힙합. 음. 그래서 조금 멋쟁이들이랑 약간 홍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너편에는 이태원, 이쪽은 홍대. 그럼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도로. 이렇게 세 블럭 정도가 재밌어요. 그리고 저는 근데 마지막을 좋아하는데 사실 여기는 그냥 술을 한두 잔씩 사가지고 이제 그냥 길거리에서 먹는 거예요. 편의점에서도 사도 되고. 근데 여기 이제 사람이 바글바글 하다 보니까 여기서 헌팅도 하고 막 약간 그런 곳인데, 뭐 사실 뭐, 뭐 그렇게 막 도전하고 그럴 수 있는 분은 클럽 가시는 거고, 또 저기 러프에서 만약에 돈을 결제했잖아요. vending을 받았잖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다음 칸. 우리보다 케이팝 좋아하네. 아, 노노노노노노노. 이제 여기가 다음 칸이거든요. 여기 마지막이거든요, 그냥. 근데 이쪽에는 디디라는 클럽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그나마 한국의 클럽과 강남의 클럽과 비슷해요. 그래서 약간 이디엠을 듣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은 여기를 와서 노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봐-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실. 그래서 진짜로 음악 듣고 놀 사람들만 오시는 게 좋지 않나.